씻어 정리를 하실 거고요. 그리고 투석 안 돼 있대요. 어? 가위 갖고 일자로 쫙 넣어줘요. 자, 넣어주고 나면은 오징어 내장과 몸통을 이렇게 분리해주세요. 자, 분리됐습니다. 자, 분리됐어. 그러면서 오징어의 내장 마저 못된 것들을 떼주세요. 자, 떼줍니다. 그리고 오징어 입도, 오징어 다리도 여기 눈과 눈 사이를 가위집을 넣어주세요. 자, 넣으면 이렇게 입이 보일 거예요. 그럼 이 부분은 떼주시고, 이 부분 떼주시고, 눈 아래를 요렇게 일자로 잘라주세요. 먹물 터지죠. 오징어 눈에도 먹물이 있거든요. 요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자, 끝에서부터 껍질을 잡아 당겨 주십시오. 이렇게 쭉 잡아 당겨 줍니다. 당겨 주시고, 그 다음에 귀 부분도 좀 더 깔끔하게. 어, 귀하고 다리는 쓸 일이 없겠네 오늘. 맞네. 같이 졸여야 되겠네. 자, 요렇게 소금 갖고 잡아 당겨 주십시오. 자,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면 껍질 제거할 수는 없지만 이런 불순물 이런 것도 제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오징어는 껍질을 제거하시면 됩니다. 이거 좀 원터치로 제거하시죠. 자, 요렇게 해서 기름은 좀 완전히 빼주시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새싹 야채. 새싹 야채는 얘네들 어, 다 이렇게 해서 섞을 거예요. 슬라이스를 좀 해주세요. 슬라이스를. 음, 먹기가 좀 너무 크다 싶으면 너무 또 잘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또 이렇게 뿌려놔요. 뿌려서 먼저 얘네들 조물조물 먼저 간을 해버리십시오. 그러면 내가 양념을 그냥 섞는 것보다 누린내 진간장 일, 그 다음에 설탕. 소스를 넣으면 많이 들어가면 짜다고 했습니다. 살짝. 자, 요렇게 약간만 들어갈게요. 자, 들어가. 그러니까 약간 풍미감을 준다고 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저희는 이미 생강수를 넣었잖아요. 그러면 미림은 한 반 큰술 정도만 넣어도 되겠네요. 자, 넣고요. 그리고 다진 마늘. 다진 마늘도 많이 넣을 필요 없고요. 한 반 큰술 정도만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다가 자, 후추, 깨소금 살짝. 자, 그렇게 해서 먼저 여기다가 조물조물 양념을 좀 해놔요. 자, 요렇게 양념을 해놓으면 저희가 다른 마지막에 장식으로 올릴 거니 얘를 송송송송 썰어서
예.
데쳐줄게요. 자, 데쳐 놓으시고요. 자, 살짝만 대신했습니다. 끄집어낼게요. 자, 끄집어내겠습니다. 자, 요렇게 써는 게 좀 편하거든요. 이쪽 모서리 잘라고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그러면 자, 비틀어져 있다면 자, 요렇게 해서 얇게, 당근은 좀 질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얇게 얇게 썰어주셔야 돼요. 얇게 얇게. 당근은 질길 수 있으니 굵게 굵게 썰어버리면 질길 수 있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계단식으로 딱 두어요. 자, 계단식으로 딱 두고, 자, 얇게 얇게 채 썰기. 자, 채 썰었습니다. 뒤칠게요. 자, 그냥 하면 당근은 좀 질겨. 그러니까 볶든지 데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사실은 당근 데치는 건 아니에요. 칼집을 제가 넣을게요. 당기듯이. 내 배 쪽으로 당기듯이. 이렇게 영 점 삼 센티미터 표시를 딱 해서 당기듯이 영 점 삼 센티미터 표시를 딱 합니다. 딱 표시를 하면서 칼집을 끝까지 내 쪽으로 당겨요. 내 배 쪽으로 당겨요. 이렇게 당겨요. 끝까지. 오징어의 끝까지 넣는다 생각하시고 끝까지. 자, 칼집을 제가 얘를 이렇게 세워버리면 탁 끊어져 버린다고. 그래서 칼을 약간 눕힌 상태로 하면 어, 이 아이가 아무리 내가 깊게 넣어도 안 끊어진다고. 자, 그럼 이렇게 넣었잖아요. 그럼 반대로. 자, 모서리. 아까 모서리. 자, 칼집 보이시죠? 이렇게 오돌토돌. 자, 모서리 났다면 또 모서리 끝에서부터. 모서리 끝에서부터 영 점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칼집을 넣어줄 겁니다. 당기듯이 이쪽으로. 내 뼈 쪽으로 당겨요. 칼집 이렇게 표시하면서 영 점 삼, 영 점 삼 일정해야지 예쁘니까. 일정해야지 예쁘게. 자, 집어넣으면 보이십니까? 오돌토돌. 이렇게.
이야, 근데 한 번도 성공 못 했는데 이거.
보이나요? 이렇게. 자, 보이나요?
이야, 이쁘다.
이렇게 오돌토돌한 무늬 보이십니까? 이 모양이 나와야 된다고.
오.
이, 이 반은 감흥이 없다. 감흥이 없다. <laughs> 재미가 없다.
아니 내가 이거 한 번도 이 성공을 못 했는데 이거 앞에 포차반 할 때.
다른 반 같은 게 이런데 우와 와 이런 거죠.
우와, 진짜 좋은데.
이 반은 이 반은 그러든 말든지.
자, 와 해봐요 빨리. 와 해봐요.
<laughs> 해봐 해봐.
와. 와.
그 전에 그 전에 자, 소금 간 살짝 살짝 너무 밑간 세면 안 되니까 참기름 간 살짝, 미나리나 데친 시금치나 뭐 참나물 같은 경우에 요렇게 요렇게 조물조물해서 밑간 살짝 좀 하시면 훨씬 더 맛있어요. 자, 했어요. 하시고 난 다음에 오, 잡채. 네, 그쵸. 응. 나 얘를 요렇게 넣어요.
이야, 맛있겠다.
한 줄 넣어요. 한 줄 넣거든요.
넣고 그 다음에 당근도 한 줄로 넣어요.
야, 내일 해먹어야 되겠다, 오징어.
어, 이렇게 넣거든요. 근데 만들어놨을 때 되게 예뻐. 손은 좀 많이 가지만 예쁘긴 예뻐요.
시간 얼마나 나온다.
이렇게 색감이 눈에 띄게끔 해가지고요. 얘를 넣고 좀 단단하게 말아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단단하게 말아줘. 이렇게 말거든요. 자, 말아가지고 이렇게 풀려, 이대로 졸여버리면 풀리거든요. 그럼 무명씨를 이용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감아요. 단단하게.
아니, 저 부추나 이런 걸로 사가지고
어, 감아도 되고, 데쳐서. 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단단하게 묶어갖고 얘가 풀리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럼 했어요. 그러니까 들어간 양은 얼마 안 되거든요. 그럼 아니면 냄새가 나거든요. 비린내가 나거든요. 이때도 얘를 생강수 하나 좀 떨어뜨리면 더 좋아요. 그러면서 내가 좀 빨리 윤기나게 졸이고 싶다. 그럴 때는 뭐냐면 설탕, 간장하고 설탕을 일 대일로 만드는데 하나, 둘을 넣어버리면 더 빨리 졸여진다고, 윤기나게. 자, 이게 이렇게 요령이거든요. 맛있거든요. 자, 졸여볼게요. 불은 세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윤기가 잘잘잘 흐르거든요. 예. 요것도 밑반찬하고 곁들여 주셔도 괜찮거든요.
오, 괜찮겠네요.
오징어 다리나 몸통도 이게 기도, 기도 괜찮거든요. 이게 윤기가 잘잘잘 흐를 정도. 그래서 내가 윤기나게 졸이고 싶을 때는 불을 세게 해서 졸이셔야 돼요. 뚜껑을 열어놓고. 그래야지 윤기가 잘잘잘 흐르거든요. 응.
오징어 한 마리 얼마죠?
오징어 한 마리. 네?
들어가 아
안 들어갔지?
굴소스 여기는 안 들어갔는데, 예.
안 들어갔지.
예, 굴소스 들어가면 짤 건데.
간장밖에 안 들어갔지.
예, 이런 식으로.
쭉쭉쭉 흐르네.
예. 계속 이렇게 끼얹어 주셔야 돼요.
예.
그래야지 이 아이가 윤기도 흐르지만 맛이 배어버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음.
소고기 산적할 적에도 이렇게 하면
예, 맞죠? 맞아요. 이렇게 둘 들어갑니다. 둘 들어가고 여기다가 매실액, 매실액 일 작은술. 자, 그리고 여기다가 참기름을 안 넣는데 원래 약고추장 참기름이 들어가요. 근데 참기름을 제가 안 넣는 이유냐면 참기름이 들어가면 저장기가 좀 짧아지거든요. 참기름 안, 그 바로 즉석에서 쓸 거예요. 참기름 넣어도 되는데 됐습니다. 왜냐 뻑뻑하기 때문에 요걸 좀 넣어주셔야 돼요. 자, 그럼 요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너무 묽잖아요. 그럼 또 제가 조치사항을 가르쳐 드릴게요. 너무 묽다 싶으면. 자, 볶습니다. 부글부글 될 때가 불을 좀 약하게 할 거예요. 부글부글 끓으면.
그러니까 더 볶아도 되는데 이러면은 얘가 좀 텁텁한 맛도 막아주면서 색도 되게 예쁘고 이봐요. 농도도 어 알맞게 되고 이런 식으로. 자, 농도도 또 알맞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이렇게 골고루 볶습니다. 볶아야지만 맛있어요. 약고추장이 내 몸에 약이 된 데서 약고추장이라, 이게 약이란 말은 약식, 약밥 부셔줘요. 부셔서 뭐 굳이 안 부셔도 자기들이 또 부셔지긴 하지만, 그래서 볶, 자, 이렇게 볶습니다. 약간 조금 뻑뻑해요. 왜냐하면 지금 밥 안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밥 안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볶아줍니다. 그러면 참치도 덜 부서지고. 자, 볶아줄게요. 처음에는 자, 탈 수도 있으니 예열된 상태에서 불 좀 약하게 했다가 그 다음에는 자, 풀어 헤쳐줍니다. 아직 열이 좀 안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더 열을 가할게요. 자, 볶아주시고 물기 없는 상태로 볶아주셔야 돼요. 물기 없는 상태로 볶아줄 겁니다. 날려줄게요. 그럼 어떻게 해요? 색깔 좀 점점 점점 진해지거든요. 색깔 점점 진해지는데 그 전에 날리기 전에 제가 일부러 토치를 좀 준비했습니다. 자, 가스가 막 계속 나오네. 자, 이거 좀 뒤집어서 뒤집어서 좀 더 한 번 더 가지고 자, 이렇게 하나, 그리고 깨소금도 하나, 깨소금도 하나. 자, 그리고 여기다가 자, 김가루, 김가루 한 줌 정도. 자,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얘네들 섞을게요. 골고루 자, 섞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밥이 완성이 되겠죠. 음, 이렇게 골고루 좀 큼직큼직하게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눌러가지고 여기다가 뭐 이분의 일 작은 술이든 이렇게 집어넣어요. 이렇게. 자, 집어넣고 난 다음에 다시 봉해서 이렇게 원형으로 싸줍니다.
옆, 옆구리 터진 거 아닙니까?
아니, 안 터져. 전혀 안 터졌어요. 어디가 터졌어요? 하나도 안 터졌어요.
색깔, 색깔이 나왔는데.
아니요, 전혀 안 터졌어요. 콩을 파가지고 여기다가 한 이분의, 너무 많이 넣으면 터질 수, 옆구리 터질 수가 있거든요. 집어넣고, 집어. 이게 지금 손에 묻은 거예요. 옆구리 터진 게 아니고 손에 묻은 거예요. 자, 이렇게 봐요. 손에 묻은 거라니까. 봐, 봐봐. 손에 묻은 거라니까. 어, 자꾸 이상한 애 쳐다보네. 자, 이렇게. <laughs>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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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가 좀 작다 싶으면 크기를 동일한 사이즈로 만들어주시고, 어, 잘 붙어 있어요.
완전 자, 이렇게 썰어줘. 이런 식으로.
오, 맛있겠다.
이렇게.
손주
네. 그럼 이렇게 썰어주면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담아내야. 잠깐만요. 자리 바꿔드릴게요.